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오월 십삼일 장 종료 이후에 이 알테오젠, 최근에 이렇게 고점 찍고 주가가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전망이 어떤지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엠에스씨아이 정기 편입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지속형 말단 비대증에 대해서 미국에서 치료제 특허 관련 기대감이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거래대금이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반등을 해주었죠. 하지만 이 고점대인 이십이만 원 찍고 나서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면서 현재 이 저점 라인, 지지 라인인 십육만 원대에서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이 십팔만 원대를 뚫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 십팔만 원 저항에 부딪히면서 주가가 밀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엠에스씨아이에 대한 정기 편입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미국에서 지속형 말단 비대증 치료제에 대해서 특허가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살펴보셔야 될 부분, 이 십육만 원대 지지 라인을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깨는 게 아니라면 아직까지 홀딩 유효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가격대가 이 십육만 원대 이 지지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 지지 라인을 깰 때 거래 대금이 크게 터지면서 악재를 동반하여서 이 주가를 깨어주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 거래 대금들 빠져나가고 있는 건지 유입이 되고 있는 건지 확인하기가 어렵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거래 대금에 대해서 확실히 알 수 있도록 각 증권사에서도 확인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물량 매집 추정치를 통해서 지금 이 거래 대금들 유입이 되고 있는 건지 이탈이 되고 있는 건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이 일정들에 대해서 이 특허뿐만 아니라 엠에스씨아이에 대한 정기 변경 편입 가능성에 대해서 확실하게 제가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핵심적인 치료제, 이 지속형 말단 비대증 치료제에 대해서 특허에 대한 주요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요. 이뿐만 아니라 엠에스씨아이 등 개별적인 이 알테오젠의 핵심적인 재료들 모두 정리를 해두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번 유월 달에 공시 하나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 공시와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 그리고 이 알테오젠에 대한 핵심적인 기업 분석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지금도 이 알테오젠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알테오젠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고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최근에 이 알테오젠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지금 이 지지 라인을 잘 버텨주더라도 십팔만 원대 뚫어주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부터 매수를 진행해서 재료를 확인하고 일정이 준비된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여기 보시면 대한전선과 브리지텍 두 종목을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왜 보내드렸는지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박영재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여기 시간도 확인이 되시죠. 보시게 된다면 오늘 오월 십삼일자 장전인 여덟 시 사십이 분 제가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번에 문자 주셨던 이백팔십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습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대한전선과 브리지텍 오늘 장중에 모두 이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가 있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거래 대금도 함께 크게 터지면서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물량으로 호가에 대한 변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장 중심에 있는 섹터가 살아있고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으로 시가 매수하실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장전에 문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여덟 시부터 이 타점들, 매도를 해야 될 타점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는데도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세력들이 저점에서 대량 매집을 하고 있는 흔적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대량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겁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재료에 대해서도 보시게 된다면 에이치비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최대 호재인 에이치비엠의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반도체 시장에 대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이고요. 유리기판에 대해서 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 종목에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오월 중순 유월부터 기사가 발표가 되었을 때 이렇게 과거에 엔비디아와 협력했던 이력을 토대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 드릴 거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